안녕하세요. 인사이트 코리아입니다. 최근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세계 최대 규모의 전자제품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축구장 30개에 해당하는 넓은 행사장에는 전 세계 12만 명이 몰려 문전성시를 이뤘는데요. 중국은 한국 바로 옆에 붙어서 온갖 방해작전을 펼치며 그들의 신기술을 공개했습니다. 중국이 세계 1위라고 떠벌리는가 하면 한국을 향해 과소비라며 도발하던 중국. 그런데 그때 중국 제품을 보던 외신들이 단체로 분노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불청객 중국, 뒤에서 1등하는 중국이라며 거침없이 중국을 까는 외신들, 심지어 한국의 속국이냐며 개망신을 주기도 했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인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을 뜻하는 거와 유행, 트렌드를 뜻하는 차오가 합쳐진 거차오. 한국에서는 신토불이에 해당하는 단어로 해외 브랜드 대신 자국 제품을 소비하는 중국인들의 애국 소비 성향을 말합니다. 한국 기업에 막대한 피해를 입힌 한한령도 이 거차오 중 하나였는데요. 한국 드라마, 영화, 제품 등이 세계 시장에서 1위를 하고 수많은 인기를 거느려도 중국은 이를 외면한 채 중국산이 세계 1위라며 행복 회로를 돌리곤 했죠. 그 중에서도 압도적으로 중국인들의 어깨를 올린 분야가 있었습니다. 독창적인 디자인과 신선한 아이디어, 게다가 합리적인 가격까지 갖추었다는 Made in China. 그것은 바로 휴대폰, 세탁기, TV 같은 전자제품이었죠. 중국 현지에서는 한국이 1위를 한다는 건 잘못된 사실이라는 여론이 생길 정도로 중국산을 맹신하는 소비자가 급증했는데요. 그리고 최근 중국인들의 자신감을 한껏 부풀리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세계에서 내로라 하는 기업만 갈 수 있고 최첨단 기술을 가장 먼저 볼 수 있는 곳, 바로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국제전자제품 박람회 CES입니다. 이번 CES는 한국 기업을 포함한 3,200여 개의 기업이 참가하고 방문자만 12만 명이 몰리며 사상 최대 규모를 기록했는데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은 중국. 중국 기업들은 세계 최초, 미래지향적 혁신을 강조하며 한국 바로 옆에 붙어 전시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껏 보지 못한 세계를 보여주겠다며 야심차게 그 시작을 알렸는데요. 현장 관계자들은 큰 기대를 품고 중국 전시관으로 모여들었습니다. 각국의 외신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중국의 신기술, 주름이 안 생기는 접이식 스마트폰부터 대형 TV, 그리고 의류 관리기까지 이 모습이 자랑스러웠는지 중국은 역대급 호평을 기대했다는데요. 하지만 예상과 다르게 중국은 거센 역풍을 맞고 말았습니다. 이거 한국 거잖아. 중국산은 왜 안 켜지지? 저기요, 이거 배터리가 나갔는데요. 중국이 몇 년 동안 고심했다는 독자적인 신기술의 정체, 그것은 바로 삼성의 Z 플립과 QLED TV, 그리고 LG사의 스타일러 등 모두 한국산 제품들이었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따라한 걸 보면 한숨이 절로 나오지만 한국의 기술을 제대로 베낄 수 없었는지 제품 시연 도중 배터리가 나가거나 오류가 생기는 등 자잘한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중국의 민낯이 제대로 드러나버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중국이 세계 최초로 선보인다는 주름이 안 생기는 접이식 스마트폰이었죠. 이걸 본 방문객들은 주변에서 삼성의 Z 플립을 구해 비교 사진을 찍으려 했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본 중국 담당자가 황급히 달려왔다는데요. 한국산 휴대폰보다 품질이 우수하지만 지금은 체험이 불가하다며 한국 휴대폰과의 비교 촬영을 금지시켰죠. 아예 만지지도 못하게 투명 유리관까지 씌워버린 중국 기업. 그 이후로 중국 부스에서는 관계자들의 감시가 심해졌다는데요. 분위기도 산엄하고 중국 스스로 개발한 기술이 하나도 안 보이자 그나마 있던 방문객들마저 모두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중국은 역대급 혹평 세례를 받게 되는데요. 실망시키지 않는 중국의 복제 기술, 이번에도 참담했다. 10년 전이었다면 신기술이었겠지만 이미 세계시장 1위를 차지하고 있는 한국산 제품을 도용했을 뿐이다. 중국이 한국산을 거부하고 있었던 게 맞는지 의심이 가는 대목이다. 온통 한국 제품으로 도배되어 있었다. 이제는 중국이 한국의 속국처럼 보일 지경이다. 그중 한 전문가는 정말로 한국을 이기고 싶다면 이상한 어플로 사람 감시하지 말고 제대로 된 기술 연구에 시간과 돈을 들이거나 한국한테 한 수 배워라며 중국 정부의 강압적인 검열을 비판하기도 했죠. 국제적으로 손절당한 중국의 신기술, 이번에도 짝퉁을 선보이며 개망신당한 중국과 다르게 한국에 향한 각국의 반응은 전혀 달랐습니다. 세계를 선도할 혁신 기술과 제품에게 수여하는 CES 최고 혁신상, 그 절반을 한국이 쓸어버린 것이죠. 한국 전시관은 그야말로 발 디딜 틈조차 없었습니다. 제품 시연 소식이 들리면 모두가 잽싸게 한국 쪽으로 발걸음을 돌리고 전원이 켜지면 현지 상황을 전해야 하는 기자들마저 넋을 잃고 그 현장을 관람했는데요. 한국이 준비한 여러 체험존과 다양한 이벤트도 이 분위기를 한껏 올려주었습니다. 마치 놀이공원같이 즐거운 분위기를 연출한 한국 전시관. 외신의 탄성을 자아낸 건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현재 국제사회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환경보호. 한국은 이 요소를 빼놓지 않고 새로운 기술을 개발한 것이었죠. 흥미에만 치우치지 않고 환경보호까지 앞장서서 선보인 한국을 향해 전문가들은 한입 모아 세계 1위의 위엄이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한국이 CES를 살렸다. 한국이 이번 박람회의 주인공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기술을 넘어 공존의 가치도 제대로 보여주었다. 중국의 화웨이, 샤오미 등이 빠져서 오히려 다행이었다. 한국의 기술력에 온 집중을 쏟을 수 있었다. 더 가볍게, 더 빠르게, 그리고 아름답게 발전한 한국의 신제품을 보니 미래 영화 속에 들어간 것만 같았다. 한국은 전시관을 통째로 이용할 정도로 초대형 스케일을 보여줬는데도 아무런 사고 없이 정교한 기술력을 자랑했다. 중국 전시관이 바로 옆에 있었던 탓에 그 실력 차이가 두드러졌다. 도둑질을 일삼는 중국과 스스로를 뛰어넘는 한국을 비교하며 한 기술 고문은 중국이 굳이 필요한가? 라는 물음을 던지기도 했죠. 과거엔 중국의 여러 기술 도용으로 한국 기업들이 큰 피해를 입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한국은 무너지지 않고 더 뛰어나게, 감히 따라할 수 없는 높은 수준의 제품을 만들기 위해 거듭해서 발전을 멈추지 않았죠. 그러나 보니 어느덧 복제술의 종주국 중국을 따돌릴 수 있게 되었는데요. 심지어 세계가 먼저 한국산을 알아주고 우리의 기술을 보호해주는 수준까지 올라와 버렸습니다. 한국이 정상에 오를 때까지 한국 꽁무니만 쫓아다닌 중국, 한편으로는 안타깝네요. 지금까지 인사이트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